이제 마초가 나온 양나라 있습니다. 네. 마초가 세운 양나라.
전투로! 움직여라! 박살내라! 고개를 들어라! 당장 쳐라! 할 수 없다. 전장으로! 놈들을 쓸어버려라! 전장으로! 나를 위해!
딱히 할 말도 없소.
그래? 도시 하나쯤이야.
우리 조건에 들어맞는군.
도시 한두 개야 뭐. 그냥 이제 그냥 웃으면서 넘겨줄 수도 있어. 어차피 나중에 다시 내 거가 될 거니까. 그만해라 이 황건적 새끼들아.
경계는 지혜로운 행동이지. 열정을 품어라.
변화라는 혼돈에 저항하라.
네. 이제 65세 돼가지고 공손 머식이랑 공손 뭐가 결혼하자 그래서 결혼했는데 죽었어. <laughs> 다음 달에. <laughs> 진짜 믿기 힘든데 그렇게 죽었어요 진짜로.
교역은 어떻소? 그대가 기쁘다니 우리도 만족스럽군.
진짜 행복산지 뭔지 몰라도 아무튼 뭐 그렇게 됐습니다. 뭐. 아, 관우 죽기 전에
신속히 쳐라!
평화로 향하는 길은 맑은 거울과 같이 빛난다.
진실은 꺼지지 않는 불꽃이다.
국호가 바뀌진 않더라고요. 그냥 촉한이지 계속. 아, 제발. 천통이 얼마 남지 않았다. 얼마 남지 않은 건지 아니면 또 어떻게 또 뒤통수 쳐맞는 건지 외교적으로 뒤통수 쳐맞아서 좌대는 건지 모르겠지만 얼마 안 남은 것 같아. 결혼이요? 결혼할 나라가 없어 지금. 결혼할 만한 나라가 없어.
교역을 해봅시다. 좋소. 찬성하겠소.
힘을 비축해두어라.
뭐 반란은 뭐 그냥 반란으로 끝나는 거고.
치밀한 계획으로 쟁취한 승리다. 모두 계획된 행동 제가 응하옵니다. 주군.
적을 정복하여 평화를 이루리라. 망설이지 않겠다. 원의를 회복하리라. 주목!
능력치 중에 불로장생이라도 있으면 나을 텐데 <laughs> 그런 건 없으니까. 얘도 나이 지금 얼마지? 방통도 56이 됐어. 제갈량도 54야. 이제 진짜 줄줄이 줄초상 날리만 남았네 이제. 이제 클론 무장만 남는 극한의 충격의 전개로. 네, 안녕하세요. 그런 흐름과 냄새가 나. 아주 강렬하게. 아, 내정하기 진짜 귀찮다 이제. 이렇게 귀찮을 수가 있냐. 야, 이거 진짜 미쳐버리겠다. 일일이 명령 내려주는 것도 진짜 하루 이틀이지. 아휴, 대충 해.
각이요? 모르겠어요. 지금 살아는 있는지. 235년이면 진짜 그건데. 손상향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요. 아, 근데 나는 진짜 신기한 게 이 넓은 땅을 싸우면서 전쟁하면서 돌아다니는데, 어우, 끔찍하다 진짜. 유비랑 결혼도 못했어요, 손상향. 유비 결혼했는데 다음 달에 죽었어. <laughs> 결혼식 올리고서. 아,
교역을 합시다. 아주 잘 됐군.
운명은 피 묻은 검으로 이뤄내는 것.
어잉?
천하를 위해서는 인간의 욕망으로 뒤엉킨 난세를 끝내야 합니다. 유비는 도리를 따라 길을 걸었고 의형제들도 그 곁을 함께했으니
속국이 지금 천자 수도 다 먹어서 그런 건가?
흔들리지 않는 결의로 백성들을 지켜냈고 모두가 그의 이름을 연호했습니다. 스스로 천명을 이뤄낸 것입니다. 오랫동안 분열된 제국은 하나 되어야 합니다. 천명을 쥔 천자 아래 모두가 조아리고 왕조여 영원히 군림하리라.
승리했다! 아니, 그 마지막에 남은 걸 속국이 먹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천통이 된 것 같아. 그렇습니다. 네. 결국에는 캠페인 승리가 모든 땅을 다 통일하는 게 아니라 천자까지 올라가서 천자가 세 나라 수도를 다 먹는 것까지구만. 235년. 제갈량은 오장원에서 지지 않았다. 네. 속국에 속국으로 해서, 네, 이겨낸 것이다. <laughs> 45년 복무. <laughs> 73세. 아니, 난 이거 변하는 것도 보여줄 줄 알았더만은. 땅 변하는 거. 해냈다, 천통. 아무튼 이건 베타 버전이고 정식 버전에서는 또 변경사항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네. 그렇다고요. 네. 내일은 킹덤 하츠 해야 할 것 같은데 돈에 맞고 해야 돼서 큰일이다. 가슴이 다 아프네. 네. 추가로 캠페인도 더 나올 거고. 아, 됐다. 아. 수익 창출하지 말래요. 그 게임하는 동안은. 짜우, 천통 완료! 어찌됐든 거꾸로 가도 쥐만 잡으면 된다고, 뒷걸음질 치다가 쥐 잡는다고 했으면 됐어.